영상으로는 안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앙코르와트 일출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본 일출 기다리는 인원 중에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일출을 보려면 최소한 30분 이상 남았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끝도 없이 와요, 사람들이.
앙코르톰은 안에 사원 5개 있어요. 그리고 안에 사원 5개 있었지만 재미있는 사원은 2개밖에 없어요.
재밌는 것만.
바이안하고 그다음에 바푸원이요. 그다음에 코끼리 테라스, 무능이 테라스, 피미나가 같은 거는 테라스이니까 공사하는 것 때문에 올라갈 수 없어요. 그냥 지나가서만 볼 수 있어요. 우리 오늘 오전은 6군데, 여기 5개, 그 다음에 엔지나 줄리 하나 보고 점심 먹고 앙코르와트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왔던 앙코르톰이라고 합니다.
왜요? 다들 기뻐해야지, 사람들이. <laughs>
앙코르톰은 한국말로 근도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도시는 지는 왕 이름이 자야바르만 7세가 짓고 12판에 짓고 불교 도시 있었어요.
이분이 많이 지었네.
그리고 이 도시는 15세기까지만 살았던 도시예요.
7세.
거기 후에는 프놈펜 수도로 이동했으니까 안에서는 밀림은 자연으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 앙코르톰 들어가는 입구는 이런 문은 5개 만들었어요. 사방으로 만들지만 5개 있고, 왜냐하면 동쪽은 2개 있어요. 이쪽 입구는 남쪽 입구예요. 상태가 좋았으니까 외국 사람들이 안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보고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기는 잠깐 보고 차를 타고 다음 사원을 갈 거예요. 우리 다음 사원부터 차를 타지 않고 계속 걸어 다니겠습니다. 여기만. 그리고 양쪽 동상은 어제 우리 봤던 동상 비슷해요. 오른쪽 악마, 왼쪽은 신, 줄다리기 종이에요. 근데 여기 머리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네.
그 머리들은 많이 남아있는데 다 진짜 아니고 가짜도 섞어서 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문 높이가 23m이고 위에서 얼굴이 사방으로 만들었어요. 어제 우리 봤던 얼굴 비슷해요. 예. 여기 가까이 가서 잘 볼 수 있어요. 예, 이제 우리 들어갈게요.
와, 진짜 대단하다. 조각조각 해가지고 얹었네, 위에다가.
예, 이제 우리 앙코르톰 안에 왔고요. 먼저 보고 있는 사원 이름이 바이언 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앙코르톰은 사원 아니고 그냥 도시 이름이고 성벽 아까 우리 들어왔던 앙코르톰 입구 여기 안에는 바이언 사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바이언 사원은 앙코르톰 가운데 있어요. 앙코르톰은 크기가 3km 정사각형이고 여기 사원은 딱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이 바이언 사원을 지는 왕 이름이 또 제야파르만 7세가 짓고 12세기 반 짓고 불교 사원이고 그 다음에 이 사원은 처음에 발전했을 때는 밀림 속에 있었어요. 주변에서 인공호수 있었어요. 하지만 나무들이 다 정리를 됐어요. 그래서 나무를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이 바이언 사원은 유명한 거는 저 위쪽 얼굴이에요. 저 얼굴들이 보이세요? 저 얼굴들을 합쳐서 216개 얼굴이 있어요. 예.
많다.
그 216개 얼굴들은 상징하는 거는 옛날에 크마르 미소 얼굴로 상징하는 거예요. 예, 크마르 미소는 옛날에 크마르라는 말은 옛날에 Cambodia 나라 이름이요. 예, 크마르 미소 조각하는 이유가 이 사원이 지었을 때는 제야파르만 7세가 이 나라 운영을 잘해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왕은 그런 얼굴을 보고 후손들한테 보여주고 싶으니까 이 사원 짓고 그 얼굴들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얼굴들이 216개 알아볼 수 있는 거는 탑 기둥 때문에 그 탑은 하나의 얼굴이 사방으로 조각됐어요. 그래서 54개 곱하기 4 되면은 216개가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얼굴들은 216개 안 되고 탑도 54개 안 돼요. 왜냐면은 옛날 나무 뿌리 때문에 훼손 조금 많이 했어요. 저 왼쪽 끝에 얼굴 보이세요? 입술밖에 안 남았어요. 거기 나무 뿌리 때문에. 그리고 이 사원은 3층으로 조각됐어요. 요즘은 볼 수 있는 데는 1층하고 2층밖에 볼 수 없어요. 3층은 공사하려고 해서 올라갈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 사원은 재미있는 데는 1층 저쪽에 조각 있는데요. 우리 저희 들어가서 조각대 보고 여기 전쟁 나가는 역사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2층은 어제 우리 봤던 브레칸 사원 조각, 부처님 조각인데 다 훼손됐어요. 종교 전쟁 때문에. 그래서 다 없어져. 여기 조각은 3층으로 조각되는데 이야기하는 말은 다 똑같은 말 이야기했어요. 그 캄보디아 사람들이 옛날에 짬빵이랑 전쟁하러 이동하는 조각돼서 이야기한 말이에요.
전쟁.
짬파 나라는 옛날에 캄보디아 옆에 있는 이슬람 나라예요. 요즘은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옛날에 캄보디아 사람들이 짬빵이랑 전쟁하러 이동 갈 때 그때는 중국 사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같이 전쟁에 갔어요. 그리고 옛날에 캄보디아 사람하고 중국 사람은 얼굴이 달라요. 얼굴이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저기 캄보디아 사람들이 어제 우리 봤던 키가 큰 사람이요. 귀걸이 끼어서 늘어지고 커졌어요, 키가. 그 중국 사람은 키가 짧고 턱수염 있고 쌍토가 있어요. 키가 더 큰 사람이요. 네. 저희 뒤쪽은 중국 사람이에요. 턱수염하고 쌍토가 있습니다. 네.
야, 이 조각해놓은 게 진짜 대단하다.
예.
와.
저기 우마차에 있어요. 여기 뒤쪽에는 군인 가족이에요. 전쟁터 같이 가고 있어요. 이 전쟁터 같이 갈 때는 먹는 거를 많이 준비하고 가요. 여기 소를 저기 위에서는 우마차 위에서는 식량, 저기는 염소. 뒤쪽은 애기가 많이 걸어가서 다리가 아프니까 아버지 데려가고 있어요. 뒤쪽 여자는 머리 위에서 이 쌀 저기 머리 이고 전쟁터 갖고 있어요.
아.
여기 밀림 속에 있는 모습 때문에 조각, 나무 조각도 많이 있었어요. 새 많이 있고 위에서 원숭이 조각도 있어요.
아.
여기 가는 길이 피곤하니까 힘들어서 쉬다가 저희 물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 우마차는 물건 많이 실어놓고 무거워서 소 가기가 많이 걸어서 힘드니까 가기가 계속 갈 수 없으니까 뒤쪽 사람이 도와줬어요. 밀어줬어요. 여기 돼지예요. 여기 갔다가 힘들어서 배가 고파서 사람들이 우마차 소에서 뱉고 놓고 그 다음에 밥을 짓고 먹고 있어요. 이쪽은 물 먹고 있고 여기 아저씨 엉덩이를 거북이가 물었어요. <laughs> 저쪽은 돼지도 갖고 가고 위에 저쪽에서는 사슴 한 마리 잡아서 몸을 지져서 나눠 먹고요. 여기는 사냥하는데요. 여기서 여기 사냥하는 모습이에요. 사람 올라가서 새를 잡고 있고 이쪽은 한 마리를 잡았어요.
어.
걸리고 있어요.
삼바. 지금 없어진. 이것도 다 무너진 돌이에요?
예, 맞아요. 나중에 복원하려고 해서 여기 좀 있어요.
아, 아,
저쪽은 일본 사람들이 공사하고
아,
바푸온 사원이라고 합니다.
하품.
네, 바푸온은 아까 우리 봤던 바이온 사원보다 더 먼저 지었던 사원입니다. 그리고 이 사원도 앙코르와 더 먼저 지었어요. 앙코르와는 1113년에 짓고 이 사원은 1150년에 지었던 사원이고 지는 왕 이름이 오뜨자 샤와르만 2세가 짓고 힌두교 사원이에요. 이 사원은 힌두교 사원 때문에 사원 지을 때 모양이 H 피라미드처럼 지어졌어요. H 피라미드처럼 짓는 이유가 메루산으로 상징하는 거. 옛날에 그 산에서는 힌두교 신들이 계실 수 있는 산이에요. 요즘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산은 에베레스트 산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에베레스트 산. 그리고 이 사원을 우리 보고 있는 사원 모습은 처음에 발견했던 사원 모습 아니고 처음에 발견했던 사원 모습은 다 거의 무너졌어요. 우리 보고 있는 사원 모습은 여기 보수 공사를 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보수 공사는 두 번에 받았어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같은 사람으로 했어요. 다 프랑스 사람 했어요. 그리고 첫 번째는 1970년대 한 번 공사를 했지만 미완성이에요. 왜냐하면은 공사하시면서 내전했으니까 공사하는 사람들이 무서워서 도망가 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1995년부터 2010년까지 공사를 다 했어요. 공사를 다 했지만 지금은 저기 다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고 인원 제한 있어요. 그리고 이 사원은 공사하자마자 저 꼭대기 같이 올라갈 수 있어요. 거기 사람 있는 데 아니고 저 입구 위에서 있는데 더 올라갈 수 있어. 하지만 이틀 3일밖에 올라갔다가 쓰러질까봐 올라갈 수 없었어요. 저기 있는 데까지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원을 올라갈 수 있으면은 저기 주변의 경치를 볼 수 있고 제일 아름다운 방향은 이 다리 있는데요. 다리 있는 데는 동쪽에 이쪽으로 오면 잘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 다리는 물 때문에 만드는 거 아니고 만드는 목적은 인간 세계부터 신의 세계까지 연결되는 다리예요. 우리 서고 있는 데는 인간 세계 건너가시고 올라가시면 신의 세계 쪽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한국말로 하늘의 궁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사원은 왕 짓는 목적은 자기 임시 왕궁터로 만들었던 사원이에요. 행사가 있을 때 올라가서 명상하거나 주무시는데요. 저 우산 있는 데는 왕 올라가서 명상하는데요.
나중에 언니 거 핸드폰 뺏어서
그리고 거기 위에서는 황금으로 입혔던데요. 하지만 전쟁 때문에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 사원은 아까 우리 봤던 사원보다 더 먼저 지었던 사원이고,
끼기 되게 열심히 하네.
뭘 크게 하는지 저조차도.
지는 왕 이름이 제야바르만 5세가 짓고 9세기 후에 짓고 힌두교 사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원은 어제 우리 봤던 동물원 사원 같은데요. 저기 코끼리 동상이 있었어요. 하지만 저기 오래됐으니까 저기 코가 잘라서 코끼리 같지 않나요? 계단 앞에는 사자. 그리고 이 사원 주변에서도 인공호수 있었지만 요즘은 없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는 옛날에 썼던 도구를 찾고 있어요. 물건들. 저기 도움 받는 거는 프랑스 사람 저쪽 가서 간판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사원은 올라갈 수 없어요.
해다가 뜯겨져.
왜냐하면은 계단은 공사 중이니까 올라갈 수 없고, 그리고 우리 여기 보고 코끼리 테라스로 나가겠습니다. 코끼리 테라스는 바로 앞에 있고, 그 다음에 문둥이 테라스. 가기 전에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코끼리 테라스는 지는 왕 이름이 자야바라만 7세가 짓고 12, 28이
그분이 나온
그분이 있는 것 같은데?
짓고 불교 사원이고, 그리고 코끼리 테라스라는 이유가 거기 지는
<laughs>
7세분이 많이 하셨네.
목적은 코끼리 선택하는 대로 만들었어요.
그냥 무슨 제이야 뭐시기 분.
옛날에 왕 어디 갈 때는 항상 코끼리 다 가요.
거의 세종대왕님급이잖아.
그래서 모든 다른 코끼리들은 가기
자격루.
그때가 완전
전에 선택해요. 그래서 선택할 때 거기서 선택해요. 그리고 선택하는 방법은 코끼리 싸워야 돼요. 그래서 이기면 왕을 뽑아주고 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 보고 문둥이 테라스로 가겠습니다. 문둥이 테라스는 같은 코끼리 테라스, 같은 왕,
가벼워요.
무겁잖아요. 딱 봐도 렌즈가 너무 큰데.
같은 시대, 같은 종교를 지었어요.
<laughs> 무거운 거 알아요.
그리고 문둥이 테라스라는 이유가 그 위에서 있는 동상 때문에, 그
가벼워요.
일단 제 가방보다 무거워요.
동상은 옛날에 왕으로
바꿔줄게.
아, 무거워요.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왕은 옛날에 힘이 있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누가 그 왕을 만났을 때 그 왕 앞에 항상 앞에 엎드려야 돼요.
가방 언니한테 너무 크니까 바꿔서 돼.
근데 그날은 대장 한 명 그 왕을 만났을 때 그 왕 앞에 엎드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는 왕 혼나니까 어명 내려주고 대장 머리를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린 후에 대장 피가 태어나와서 왕 못 맞았어요. 그래서 왕은 바로 비가 맞아서 나병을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둥이 테라스라고 합니다.
I'll be back.